高巻さんにモデルを続けてほしい。
でもさっき違うって。
あれは俺が無意識に君に遠慮してしまっていたから。けどもう心配しなくていい。君が全てをさらけ出してくれるなら、
음?
俺も全身全霊を込めて最高のラフ画に仕上げてみせる。
뭐라고요? <laughs> 에?
ラフ？
理想のモデルでラフ画を描けるなんて。
<laughs> 아니, 미친놈 맞네.
もちろんお前らは入れないし、今日の話も忘れてもらう。そろそろ新作を先生に提出しないと、いろいろ不都合がある。
얘를 체포해야겠다. <laughs> 얘를 체포해야 돼.
ラフって ヌードでしょ？なんでそんな話になんの？
それが条件だからだ。
そんなのって。
いや、それまずくね？
個展の会期中なら昼は先生も不在が多いし、ここを好きに使えるな。少し画材を足しておこ
ちょっと待った。
う。もちろん待とう。君に合わせていつでも予定を空ける。個展が終わる頃までは来てくれ。
違う違うって、何勝手に。
마법소사. 확정사항이야?
そろそろ先生がお戻りになる。今日はここまでだ。高巻さん、連絡を待ってる。
ダメダメ、話終わってないから。
おい、どうするよ。
<laughs> 다음에 또 와야지.
ああ、まったくだ。くそ。今回は向こうが一枚上手だったぜ。
상상 이상의 미친놈이었어.
簡単に納得すんな。
あれ？モデル終わった？
猫。
バカ！
うにゃ。
頭おかしいよ絶対。このままじゃヌードだよ。
おのれユうスケ。
奴のあの言い方じゃ、セミじゃなくてフルだな。
<laughs>
フル、ヌードアンドノの。
그러겠지. 이 게임이 그래서 19세인가? <laughs>
いいから。
아니, 이 정도면 19세 이상으로 발매가 금지인데?
つ か、個展が終わる前にマダラメを改心させれば OK ってことじゃね？
<laughs>
でも北川君はマダラメを恩人って思ってる。改心させる必要あるのかな。
じゃあアンドノはフルに？
ねえから。
まだらめだって鴨志田と変わんねえ。野郎は親のいない祐介を利用してやがんだぜ。他の弟子たちと同じひでえ目に遭わされんの見過ごせってのか。
けど本人にそれでいいとか言われたままだとなんか悔しいっていうか。
アンドノは鴨志田のこと耐えてたから、ユウスケに思うとこがあるんだな。
아, 뭔가 좀 동정심이 생기는 건가?
とにかく絶対狙うべきだろう。
안 돼, 임마, 안 돼.
まだらめは待ってた大物だしよ。祐介の目も覚まさせてやろうぜ。俺らと同じになっちまう前にな。
そうだよね。
まずはマダラメのことを調べないとな。
表沙汰になってないこととかまだまだあるかもしんねえし。
에이, 유튜브가 뭐 터지는 건지 놀랍지도 않아. 그냥 일상일이에요, 그냥. 그냥 터지면 또 터졌구나, 뭐 그렇구나. 별 느낌이 안 들어요, 이제.
個展 で忙しくなればパレスの中を調べやすくなってるかもな。
あと私のモデルのことも。
트위치 오세요, 트위치.
新作を提出しないと不都合がって北川君言ってた。近々まだらめの作品ってことでなんか発表とかあるのかも。
じゃあお前の裸世間に大公開ってこと？
대공개구나. 풀로. 자신 없어?
そういうわけじゃ、いや、それ関係ねえし。
これは何が何でも個展が終わるまでにマダラメを何とかしないとな。
早速明日の放課後から動こうぜ。屋上はまた会長さんに見つかると面倒だし、集合はそうだな、渋谷の通路みてえなあそこでいいか。まだらめんちからも近えし。
アジトを転々と変えるか。我が輩嫌いじゃないぜ。
아지트가 바뀌었다. 연결 통로.
ちょっと君たち、話いいかな？
응? 누구세요?
ん？
유신이지.
見たとこ君ら、ただの押しかけファンって雰囲気じゃないよね。あ、ごめんごめん。実はまだらめの門下生と知り合いの人間を探してんの。
예, 되게 현실적이죠.
昔盗難にあったっていうさゆりって絵があるんだけどね。
응? 도난을 당했어?
当時の門下生がまだらめの虐待の腹いせに盗んで出てったって噂をつかんだわけ。なんか聞いたことない？
류지가 알고 있다.
俺？知らねえよ。
そうか。
알잖아.
被害者がいて初めて事件になる。虐待がないとなれば書きようもないか。一旦出直すかな。時間取らせて悪かったね。
야, 그 사유리 다 알고 있잖아.
私記者やってんの。何かネタあったらここに連絡くれる？それじゃ。
今日は解散すっか。
はあ。
하하.
もしもし。
뭐야? 정보? 또 왜?
実はさ。
응? 그거 왜 나한테 하냐?
ふむふむ。
나카노하라.
じゃあな。
자살을 한 사람이 있어? 용서할 수 없어. 참을 수 없다. 이 녀석은 선을 넘었군. 이걸로서 카모시다를 뛰어넘었어. 얜 사람을 죽였어. 용서할 수 없군. 아, 복권 또 잊고 있었어. <laughs> 아, 복권 확인 언제? 못하지? 아이씨, 또 오늘은 그만두자. 아, 왜 너 따위가 나의 행동을 막느냐, 응?
さてと。
건방진 고양이. 내가 행동을 하겠다는데 네가 감히 나의 행동을 막아, 이씨. 아이씨, 내 스케줄은 내가 정할 거야.
書くか。
젠장.
おい。
에이, 나가지도 못해, 이씨. 아, 뉴스도 틈틈이 봐줘야 되는데 또 은근히 좀 재밌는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저번에는 나오토 얘기도 나왔고 또 전작 관련 얘기가 나올지도 몰라. 잊지 말고 보도록 하자. 이미 많이 놓친 것 같군요.
さてと。
잔다.
아, 녹즙도 하나 날아갔네. 아이씨, 일요일이 그냥 날아가 버려가지고. 아, 내 녹즙.
さてと。
いや。
이어.
ん？
바가지머리. 나카노하라.
うーん。
아, 마다라메.
おい。
얘기 좀 해줘. 명분이 있어야 움직일 거 아니오?
へえ。
죽었어. 어, 씨. 나가서까지도 압력을 넣었다. 썩었네, 썩었어. 무슨 뜻이지? 유스케도 위험하다는 거야?
うん。
호. 도망치고 싶다. 알았다. 그 썩어빠진 할아범탕을 내가 갱생시키겠어.
7。
그래, 유스케를 도와주자.
よーし。
이야, 씨.
諸君、ようこそ新しいアジトへ。
<laughs> 여기가 새로운 아지트야.
今回のターゲットはマダラメだ。見ただろ、あのパレス。前と同じなんて舐めてたら痛い目を見るぜ。
맨날 주네스만 가던 전작과는 다르다.
それに、アンドノの貞操がかかってる。
はあ？
<laughs> 정조가 걸려있다.
やることは鴨志田の時と同じだ。まずはパレスで潜入ルートを確保。
루트를 확보한다.
その上で心をいただく予告。お宝を実体化させていただく。
똑같다.
はいはい、質問。マダラメって俺らのこと知らねえじゃん。なんで警戒されてたわけ？
だいぶ学習してるな。いいぞ、リュウジ。きっと誰も信じてないんだろう。知らない相手は全員敵扱いなのさ。
それか、悪い噂が広まってるって知ってイライラしてるだけなのかも。
じゃあパレスが荒れてんの、もらい事故みてえなもんってことかよ。
何にせよ我が輩たちはいい子ちゃんで言っとこうぜ。
메멘토스는 굳이 할 필요 없지 않나?
無駄に警戒度を上げちまったらお宝を取りづらくなる。
今回は北川君にも気をつけないとね。見られたことはすぐまだらめに伝わるだろうし。
その通りだぜ。
てか、まだらめのお宝って見た目どんなの？ また王冠？
우선 중요한 건 능력치 그리고 커뮤,
いや、違うだろう。
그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けど物を見れば我が輩の直感で確実にわかる。
ああ、変なテンションになるからな、お前。
今回の期限って個展が終わるまでなんだよね。ってことは6月5日 だ。
6월 5일? 얼마 안 남았네?
今回も予告状を出した後で決行だ。だから2つ戻って6月2日には潜入ルートを確定しないとな。
얘는 지금 던전 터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일단 뭐 루트 확보하는데 하루, 예고장 보내는데 하루, 그리고 끝장내는데 하루, 최소 3일이 걸린단 말이에요.
いい、絶対に失敗できないんだからね。
<laughs> 그래 그래.
よーし。
전시회 종료까지 18일. 블레이즈도 타마시의 첫 임무다.
미션 스타트. 현실 세계에 본인에게 접촉해야만 바뀌는 게 있다. 또 그런 게 있어? 아, 헐. 왜 이렇게 귀찮아졌어?
あれ？
메멘토스 따위 갈 여유가 없네. 저는 여기에 있는 자판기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자판기가 어디 있더라? 아, 여기. 다 HP 약이네. 쓸모가 없다. 여기도 마찬가지. 일단 복권 확인하러 가보죠. 이것도 세이브 로드 노가다 되나? 안 되겠지? 이걸 해놨을 리가 없겠지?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해놓고.
書くか。
난이도 하드로 올렸습니다. 복권 결과는 축하합니다. 에이씨, 이게 축하, 야, 300원, 이게 뭘 축하를 해, 야,
いらっしゃいませ。
야, 이게 완전 대소대잖아, 이거. <laughs> 아니, 이게 똥망이네, 똥망. 아, 한번 로드 해보자. 결과가 바뀔까? 안 바뀔 것 같지만 한 번만 해봐. 녹즙은 일요일만 팔걸요? 아이씨, 아, 내 돈, 아이, 복권 안 살래, 아이씨. 뭔가 이거 너무 손해야, 손해야, 아이씨. 3,000원 지금 얼마나 큰 돈인데, 씨. 에이, 운빨 존망 게임. 마다라메 피해자가 이렇게 많다니. 우리에게 피 같은 돈은 음료수를 사는 데 씁니다. 그래, 운 따위 안 믿어. 약발로 밀어붙이겠어요. 아, 저 SP 회복약 엄청 많거든요. 던전 한 번 가면 그냥 주구장창 파밍만 할 수가 있어요.
크, 많다. 많어, 많어. 아, 풍족해 정말. 자, 그러면 해야 할 일이 벨벳룸 한번 둘러볼까? 뭐 바뀐 거 있나? 그러면 이번 작은 뭐 스킬 변화 뭐 그런 거 없나 보네요.
おい、囚人。
어이, 휴진. 운 persona? <laughs> 그게 먹힐까? 늘 필사적이다. 좀 더 늘려줘. 과제라고?
では。
ふん。
잭 프로스트? 마하부후를 가진 잭 프로스트 있어.
聞け、囚人。
それでは。あら。
ん？
아, 있어.
指定した persona を持ってきたようですね。
ふん、いいだろう。認めてやる。
어? 이거 시간잖아?
しかし、つくづく貧相だな、お前の persona ども。さすが、囚人の持ち物だけはある。
이거 커피 내리는 건 시간 가서 안 돼요. SP 물약 되게 소중한 거예요.
だが今回、刑務作業を真面目に終えた点は評価してやる。
스킬 쓰는데 SP가 소모되는데 그 회복 수단이 지극히 적습니다.
お前は更生の可能性ありだ。
한번 던전 들어가면 회복 수단이 없어요.
あなたの交際が 進むのであれば、他の独房を使わせる甲斐もあるというものです。
이 음료수 외에는.
珍しいな、ジュスティーヌ。お前、顔が笑っているぞ。
カロリーヌ、それはあなたです。何か嬉しいことでも？
私が？おい、囚人、貴様今、やれやれと思ったな。
야래 야래. <laughs> 웃기는군. 웃는 얼굴이 귀엽다.
囚人風情が。
あなたに更生の兆しが見えたことに、看守として成果を感じただけのこと。そうに違いありません。それを面白がるとは、実に心外です。
<laughs> 아, 저 취급이 너무해. 씨.
囚人、貴様時々自分の立場を忘れるようだな。いい度胸だ。その息ならさぞ刑務もはかどるだろうな。
ですが、この刑務作業、あなたが今後も続ける意志があるなら、我らも牢獄での行動に融通を利かせましょう。私たち看守と囚人のあなたとの取引です。
まあ断る権利はない。囚人が労働に励むのは義務だからな。
카롤린 쥐스틴과의 거래가 성립되었다.
我は汝、汝は我。
난지와 아, 이번엔 검사님 안 나오네.
ここに新たなるちぎりを得たり。
검사님이 아무리 대단해도
ちぎりはすなわち
벨맨 룸까지는 못 가겠지.
する反逆の翼なり。我、豪気の persona の生誕に祝福の風を得たり。
힘이야.
自由へと至るさらなる力とな
힘 뭐 그렇게 나쁘지 않지. 엄청 쩌는 것도 아니지만. 3개 이상의 persona 합체시켜. 아, 3단 합체 생겼구나.
よし。
요시.
それでは次に課す刑務作業を発表する。
다음 또 뭐가 필요해?
それでは。
프레이를 가진 시사. 프레이가 뭐였지?
おい。
構成は順。
囚人を正し
persona
さあ、刑をし
集めるの です。
3단 합체? 네코쇼군. 하, 얘는 내성이 되게 좋단 말이야. 아, 마하스쿠 카자도 있고. 기공소 있어. 이거 필요해. 디아라마는 뭐 그냥 있으면 좋고 아님 말고인데. 아, 이제 하마 계열이 여기까지 가야 나오네. 마함마온. 적 전체 총격. 요거 세 보이는데? 질풍 회피가 근데 즉사 약점은 좀 위험해. 일단 지금 이거 봐봤자 별로 의미는 없지. <laughs> 전체 물리공격. 거기다 수면까지 괜찮은데? 내성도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얘는 꽤 쓸만하겠다. 네, 데카자도 있고.
さあ選べ。
探りましょう。
아프사라스, 마타도르.
過度な力は破滅を招きますよ。
전광속화. 이것도 필요할 텐데.
可もなく不可もなくといったところですか。
코다마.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군.
これで良いのか。
온모라키. 무드가 있네. 무드 부스터도 없는데 저건 별로 믿을 게 못돼. 약점 없는 게 너무 심하다. 얘는 쓰레기네. 저런 거 어떻게 쓰나?
過度な力は破滅を招きますよ。
야, 메디아 있네. 얘도 좀 필요하긴 할 텐데. 현물을 써야 돼. 레벨도 아직 안 되는구나. 지금은 딱히 할 게 없군요.
やめるので終わりですか？
せいぜいあがけよ。
자, 그러면 이번에 해야 될 것은 답은 침묵질이자. 시간이 가지 않았군요.
書くか。
ああ。
임상시험을 하고 싶어요. 그거요? 그거라자, 그거.
診察室にどうぞ。
영양제요? 영양제도 좀 줄 때가 되긴 됐나?
もしもし。はあ。
아, 그거. <laughs> 자꾸 일로 온대? 당신을 믿으니까.
うん。
갑자기 쫓겨났다고? 얘한테 원한이 있구나. 에, 그랬군요.
ま、いいけど。
오. 다행이다.
ね
아, 정말요? 좀 더 싸게 해주셔야 됩니다. 사신 5랭크. 약 종류가 늘었다.
よし。
よし.
え。うん。
よし.
またね。
ああ、帰ったか。
なあ。
아, 그거 잊고 있었어. 일상생활 81%. 참 이거저거 많이 됐구만.